신명기 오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안식일을 지켜 거룩하게 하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소나 네 나귀나 네 모든 가축이나 네 문 안에 유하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못하게 하고 네 남종이나 네 여종에게 너같이 안식하게 할지니라. 너는 기억하라. 네가 애굽 땅에서 종이 되었더니 네 하나님 여호와가 강한 손과 편 팔로 거기서 너를 인도하여 내었나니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하여 안식일을 지키라 하느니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한 대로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리라. 살인하지 말지니라. 간음하지 말지니라. 도둑질하지 말지니라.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지니라. 네 이웃의 아내를 탐내지 말지니라. 네 이웃의 집이나 그의 밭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네 이웃의 모든 소유를 탐내지 말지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안식을 누리는 은혜로 이웃을 사랑하십시오. 이런 말씀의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어제에 이어서 이제 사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 말씀입니다. 먼저 사 계명인데요. 십이 절 말씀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안식일을 지켜 거룩하게 하라. 그런데 안식일은 어떻게 지켜야 할까? 여기에 대한 말씀이 십삼 절, 십사 절의 내용인데요. 이것을 요약해 보면 이런 말씀입니다. 엿새 동안은 힘써 모든 일을 행하지만 일곱째 날에는 일을 쉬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나만 쉬는 것이 아니라 나와 관련된 모든 가족, 또 가축, 그리고 손님까지도 모두 쉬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렇게 안식일을 지켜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십오 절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너는 기억하라. 네가 애굽 땅에서 종이 되었더니 네 하나님 여호와가 강한 손과 편 팔로 거기서 너를 인도하여 내었나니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하여 안식일을 지키게 하느니라. 여기서 안식일을 뜻하는 히브리어는 하샤바트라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이 하샤바트라는 단어는 샤바트에서 파생된 단어인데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치다, 또 중지하다, 쉬다. 일을 그치고 중지하고 일에 대해 일로부터 쉬어주는 것. 하나님이 육 일 동안 세상을 창조하신 후에 제칠 일에 그 모든 일들을 중단하시고 그리고 쉬셨던 것처럼 모든 인간들은 안식일이 되면 창조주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쉼을 누리며 하나님을 기억하고 감사의 예배를 그분께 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의 애굽 땅에서의 생활이 어땠나요? 여러분, 종이었습니다. 자유도 없었고요. 일체 쉼이라는 것이 없었습니다. 바로의 압제 아래에서 끊임없이 중노동을 했어야만 했습니다. 하나님은 그처럼 쉼없이 애굽의 박해와 또 압제 가운데 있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주님의 강한 손과 펴신 팔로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의 백성을 삼아 주시고 참된 자유와 안식을 그 백성에게 부어주셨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죄와 사망의 권세 아래에서 종살이 하던, 그래서 자유와 안식이라고는 전혀 없던 그런 비참하게 살아갔고 또 살아갈 수밖에 없었던 우리를 예수님께서 갈보리 언덕 그 십자가의 대속의 은총으로 말미암아 여러분과 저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고 참된 자유와 생명 그리고 영원한 안식을 우리에게 보장해 주시고 베풀어 주셨어요. 여러분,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어졌던 안식, 그것은 신약시대 예수 그리스도의 그 백성에게 주어질 일종의 예표였습니다. 온전한 자유와 안식은 십자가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온전히 주어지고 또 완성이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안식일은 창세기에서 보여주신 하나님의 창조의 완성을 상징하면서 동시에 타락한 우리 인생 또 이 세상의 회복과 참된 구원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진정한 안식이 없었다면 우리는 영원히 사단의 종살이하면서 안식하지 못하고 그렇게 비참하게 살아갈 수밖에 없었던 인생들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그 창조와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원의 은총을 누린 자답게 그 은혜와 축복을 선포하며 예배하는 것이 안식일을 바로 알고 또 준수하는 성도들의 바른 모습인 줄 믿습니다. 노예가 아닙니다. 이제 주님의 언약 백성으로서 자녀로서 살아가는 은혜를 누리게 하신 그 놀라운 주님의 사랑을 일평생 찬양하고 우리가 외치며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런데 이와 같이 안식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창조와 구원을 정기적으로 기억하고 준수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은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향한 그 사랑이 이웃 세계로 흘러간다라는 것입니다. 십 계명의 일 계명에서 사 계명까지 하나님의 사랑을 표현하는 것이라면 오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는 이웃 사랑에 대한 부분입니다. 인간 관계 안에서 준행해야 될 그 계명들 가운데 그런데 가장 먼저 나오는 것이 무엇이냐? 오늘 본문 십육 절입니다. 내 부모를 공경하라. 여러분, 이 말씀을 우리가 좀 주의 깊게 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 인간관계에 있어서 부모님을 공경하라는 말씀이 가장 먼저 나왔을까? 여러분, 부모님은 이 땅에서 자녀에게 하나님의 대리자 역할을 위임받은 그런 귀한 존재들입니다. 그래서 자녀들은 마땅히 그 부모를 공경하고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성경은요, 부모님에게 불순종하고 만약 업신여기며 살아가는 자녀가 있다면 그에게 엄중하게 대할 것이라고 경고하셨어요. 부모에게 거역하는 자들은 완악하고 패역한 자들이기 때문에 그런 자들을 심지어 백성 가운데에서 악을 제해버리라고 그렇게 강력하게 명령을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자녀라면 부모님을 마땅히 공경하고 효도하며 살아야 됩니다. 여러분이 부모라면 자녀들을 위해서라도 꼭 부모 공경, 부모에 대한 효도를 자녀들에게 가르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바로 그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시고 원하시는 바이고, 그러할 때 우리가 주님께서 예비하신 복을 누리게 되는데 십육 절 말씀에 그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하며, 그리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가 내게 준 땅에서 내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리라. 여러분, 이것을 약속 있는 첫 계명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오 계명을 잘 지키면 내세에서뿐만 아니라 이 땅 가운데서도 잘 되고 번성하는 내 개인의 삶뿐만 아니라 우리 가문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어지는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을 보시면 육. 살인하지 말라. 칠. 간음하지 말라. 팔. 도둑질하지 말라. 구. 거짓말하지 말라. 십. 탐하지 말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한다면 어떻게 우리가 다른 사람에 대해서 살기를, 살 의의를 품고 살아갈 수 있겠어요? 어떻게 우리가 자신의 성적 욕구를 해소하기 위해서 누군가에게 피해를 주고 그 가정을 깨는 그런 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다른 사람의 것을 도둑질하고 탈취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겠어요? 우리가 이웃을 사랑한다면 어떻게 남을 속이며 거짓 증거하며 살아갈 수 있겠어요? 우리가 이웃을 사랑한다면 어떻게 남의 것들을 탐내며 그것을 빼앗고자 하는 그런 태도로 이웃의 소유를 바라볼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게 되면 오히려 그들을 어떻게 더 섬길 수 있을까? 어떻게 저들에게 바로 주님의 사랑을 전하고 그들에게 유익을 끼칠 수 있을까? 그걸 고민하면서 그걸 practice하면서 살아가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주님은 십계명을 통해 하나님을 너희가 만약 사랑한다면 마땅히 이웃 사랑을 실천해야 된다라고 명령하시는 내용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사랑은 자연스럽게 부모님을 넘어 이웃에게까지 우리가 확장되고 표현이 돼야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코로나 십구로 인해서 온 세상이 지금 어려움 가운데 있는 이 시대에 이웃에 대한, 이웃을 향한 그 구체적인 사랑의 섬김이 어느 때보다 필요한 때임을 저와 여러분들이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힘들어하는 성도님들, 그리고 이웃을 향해서 전화해 보시길 바랍니다. 손편지를 쓸 수도 있고요. 그리고 어려움 가운데 있는 분들을 위해 음식으로 섬길 수도 있고, 그리고 장을 봐드릴 수도 있고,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서 행할 수 있는, 작아 보이지만 그것이 사랑과 연결될 때에 그 일은 그 무엇보다도 파워가 있고 그 이웃의 성도의 심령을 움직이고도 남는 위 큰 위로의 메시지가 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진정 사랑과 축복의 마음을 담아서 우리가 성도를, 이웃을 대한다면 그 성도를 위해, 이웃을 위해, 나라와 민족을 위해 우리가 기도하는 자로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할 때 예수님의 그 참사랑이 여러분과 저를 통해 세상에 전해지고 흘러가게 되고 딱딱했던 저들의 마음들, 심령들이 녹아지게 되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또 그로 말미암아 구원받고 변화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에 따라서요, 하나님을 향한 그 사랑이 정말 이웃 사랑으로 자연스럽게 흘러가고 넘쳐나고 그것이 증명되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라고, 그리하여 주님께 칭찬 듣고 인정받는, 그리하여 하늘의 신령한 복과 이 땅에서 잘 되는 복을 풍성하게 누리는 우리의 모든 삶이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니다. 사랑과 은혜 주님, 오늘 이 십 계명에 우리가 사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나누게 되었습니다. 주님께서 정말 영원히 이 사단의 종노릇 할 수밖에 없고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의 은총으로 영원히 우리를 자유케 하시고 그리하여 진정한 안식을 주 안에서 누리게 하신 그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이제 그 크신 은혜를 받은 자답게 하나님, 이제 부모님을 향한 그 사랑으로 또 이웃을 향한 사랑의 실천으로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잘 흘러갈 수 있게 도와주시고 이 코로나 사태로 어려운 이 시대 가운데 그 누구보다 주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어드리는 그런 주님께 칭찬 듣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정말 주님께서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고 저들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실천하는 것을 통해 많은 영혼들 주님 앞에 돌아오게 하는 그런 귀한 교회로, 가정으로, 성도로 쓰임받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